평균이 얼마냐면 엔피 얼마니? 구십. 그 다음에 분산은 여기다가 영 점 일을 곱해야 되니까 구지. 삼의 제곱. 동의하냐? 이렇게 따라가는 거야?
어린이가 속했는데 왜 영 점 육 썼어요?
그래. 누가 이렇게 썼어? 이게 이쪽에다 써야 되는데. 바보. 여기가 어린이가 영 점 일. 그러면 아니 바보탱이. 그럼 여기는 십이고 여기는 얼마야?
구.
삼의 제곱. 그지? 자, 이거일 확률이 요거라고 줬어. 요거 표준화 시켜야지. 그럼 Z 크거나 같다 A에서 평균 십을 빼고 저놈의 표준 편차 나눈 확률이 요거 일오팔칠, 일오팔, 그러니까 이 지금 누구보다 크거나 같다가 영 점 일오팔칠이니까 영 점 오에서 저 새끼 빼야 되지. 그럼 얼마냐?
영 점 삼사일삼.
삼사일삼. 맞냐? 영 점 삼사일삼을 읽어.
와.
일 점 일.
얼마야? Z값이 얼마야?
일.
영 점 삼사일삼, 일이잖아.
네, 아니, 왜, 왜 화내세요?
음. 뭘 화를 낸다 그래, 근데. 이 값이 일 되는 거 괜찮아?
네.
바로 이렇게 써도? 음. 따라왔는지 모르겠다. 그러면 A는 얼마인겨?
십삼.
십삼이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구하라는 게 뭐냐? 해서 아, 결론은 얘를 구하라는 거야. 여기 따라왔어요.
네.
그럼 이제 여기 십삼 때려 넣어.
네.
십삼에다 육 곱해.
십팔, 칠십팔,
거기다 육 더해.
팔십사?
음. 근데 확률 변수 y는 뭘 따라가냐면 이항분포를 따라가. 시행횟수 백에 이때는 어른을 기준으로 하는 거니까 어른이 나올 확률 영 점 구. 졸라 커. 정규분포를 따라. 이게 기계적으로 쓰는 거야 이제. 얘네 곱했더니 구십. 에다가 영 점 일을 곱하면 구. 표준편차 똑같네. 삼의 제곱. 근데 나는 지금 얘 구하는 거야. 동의 빠따? 응. 확률 Z. 팔십사에서 구십을 빼. 그럼 마이너스 육이야. 삼으로 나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야. Z를 구하면 되는 D. Z로 보면 왜 마이너스 이니까 요 확률을 구하래. 그 여기 영 점 오라는 거 알아. 여기만 알면 돼. 그럼 영 점 이부터 영까지는 영부터 이까지니까 이를 읽으면 되겠지? 이는 얼마니? 영 점 사칠칠이. 맞아? 그럼 얘네 두 개 더해야 되는 거 아닌겨?
음.
구하는 다음에 영 점 구칠칠이. 구십칠 점 칠이 퍼센트. 어? 일찍 왔네.
근데 y를 백 빼기 x라고 놔도 되잖아요.
y를 백 빼기, 어, 근데 y를 백 빼기 x로 놓으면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건 확률이잖아, 확률.
네.
백 빼기 x로 놓고 확률 어떻게 구할 거야?
근데 여기 x에 x 구했잖아요.
음, 저걸로?
그죠? x면 네.
근데 그, 저게 다르잖아. 아, 그렇게 해도 되겠다. 응, 그렇게 해도 되겠다. 따로 안 쓰고 y를, 음. 아, 그게 더 좋겠다, 야. 그지? 응. 어른이 나오는 횟수를 빼버리면 요게 되는 거니까 내가 지금 얘가 y가 팔십사 이상일 확률을 구해야 되니까 이게 더 좋은 풀이 같아. 그지? 어, 이걸 구하면 되는 거고. 그럼 x 입장에서 봤을 때 넘기면 작거나 같다 얼마?
음.
십육보다 작을 확률. 요거 하나의 분포에서 요걸 구하는 게 낫겠지? 음, 똑같은 계산일 거야 아마. 음, 여러분들이 하셔도 될 것 같아. 오, 자경이 웬일이야? 음.
감사해요.
음. 가.
웬일이에요?
자. 자, 그렇게 해서 그거까지 이제 마무리했고, 혹시 숙제 중에 질문 있어?
있어요.
있어요. 육십일 번이요.
육십일 번.
아니, 숙제 시작이 어디예요?
어?
숙제 시작이 어디예요?
시작이? 시작이 어디니?
네.
안 푼대부터?
안 푼 데부터.
아, 저 저번에 숙제 안 했어요.
안 푼 데부터면 얘는 그럼 처음부터 해야 되는데 말이 안 되잖아.
쌤,
아,
왜?
아니에요.
선생님.
어?
아니에요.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왜?
무서워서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뺐어요.
얘 갈구는 재미로 수업해라.
<laughs> 그만두면 어떡해요?
쟤? 그럼 끌고 와야지. <laughs>
저 뭐라 했어요?
어? 아니야? 개솔. 멍멍.
칠십구 번.
칠십구 번.
칠칠이요.
팔십이 번.
몇 번?
팔십이 번이요.
팔십이 번.
칠칠. 아, 어, 맞아요.
칠칠.
칠칠.
칠땡.
네.
칠구. 친구.
어.
팔이. 빨리빨리. 전부 다 이게 육십일. 박찬호 등번호.
찬호가 누구예요?
찬호가 누구예요?
박찬호 누군지 몰라? 아, 니네 모르는구나.
야구 선수예요?
야, 전직 메이저리그 우리나라의 구십 년대를 주름 잡았던,
저 류현진밖에 몰라요.
어? 저도 류현진밖에 몰라요.
아, 류현진 전에. 류현진은, 류현진 전에 박찬호가 개척을 했어, 메이저리그에.
류현진 전이면 너무 옛날인데. 어?
아, 문동주는 알아요, 문동주.
박찬호 감독? 박찬호?
박찬호 몰라?
감독한 사람 아니에요?
그니까.
감독은 아니지.
아, 뭐지?
아, 그래요?
저기 뭐야.
좀 까마신 분 아니에요?
아닌데? 허얀데?
하얘요?
응.
하얘요?
하나도 못 맞춰.
까마세요?
몰라 말만은 talkative.
어? 그 사람 까맣잖아요.
자, 몇 번을 하라고? 육십일 번, 칠십칠 번, 칠십구 번, 팔 이. 아, 이게 숫자들이 되게 좀 특이한 숫자들이야.
뭐지?
육십일 번.
집어서 아이패드. 이야.
핸드폰을 못 줬어.
자, 읽어볼게.
네.
육백 명이 응시한 어느 대학 통계학과 시험에서 응시자의 점수는 평균이 육십팔 점, 표준 편차가 십 점인 정규분포를 따른다. 응시자 중에서 삼십 명이 일 차로 합격했고 열다섯 명이 이 차로 추가 합격했을 때 일 차 합격자와 이 차 합격자의 최저 점수의 차를 구하라. 요즘 주 추가 합격 발표하고 있어.
아직도요?
지금 정시가 어, 그러니까 이번 주, 아, 지난주였구나.
지금 시기예요? 네.
지난주 오 일인가 발표했고 등록 마감일이 어제까지였어.
그럼 끝났어요, 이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일 차로 합격한 애들이 어제까지 이제 자기 학교를 선택하는 거고.
아,
그럼 얘가 내가 예를 들어서 가군, 나군, 다군이 있는데 내가 다 합격했어.
어.
다 갈 순 없잖아. 아, 그러면 누가 하나 주면 좋은데, 그지?
하나만.
아, 주면 좋은데. 그러면 하나를 선택한다고. 가군에 있는 내가 학교를 선택했어. 그럼 나 다군은 내가 등록을 안 하잖아. 그럼 여기 이제 결손이 생기는 거야. 그럼 그 밑에 있는 애가 여기 이제 추가로 이제 합격을 하는 거지.
음. 와, 추가 합격 때도 되게 좋, 되게 좋겠다.
추가 합격을, 그게 일 차 추가 합격이 어제 발표했어. 그러면 내일 거기서도 충원이 안 되면 이 차 합격 발표. 합격자. 목요일 날. 그 다음에 다음 주 월요일까지인가 해서 삼 차, 사 차 전화까지 가. 삼 차 때도 충원이 안 되고 사 차 때도 안 되면 이제 개별적으로 전화하는 거야.
헐.
야, 말까지 이월 이십일.
그 이월 말까지 가요, 거의?
그 당신 합격했으니까 빨리 등록금 내세요. 그럼 기간 되게 짧거든. 한 하루 정도 돼, 하루.
응?
응?
그 하루 안에 등록금 내야 되는 거예요?
어, 어, 등록금 내야 돼.
못 상관없네.
돈이 없으면 어떡해요? 근데 돈이 없, 진짜 돈 없으면 어떡해요?
그럼 대학 못 가는 거지 뭐.
못 다니는 거 아니에요?
돈 없으면 그 현금으로 내야 돼. 카드로 안 돼.
응?
할부 안 되네?
왜냐면 환불을 해줘야 되니까. 어.
일시불로 해야 되네. 신용카드 안 돼요?
아, 처음에 신입생들은 등록금을 현금으로 내야 돼.
헐.
왜냐면 내가 A 대학에 합격했단 말이야.
대박.
근데 내가 추가 합격을 B 대학을 또 다른 데 한 거야.
아.
나중에. 그럼 여기를 취소해야 되잖아.
그쵸.
그럼 내가 이쪽 등록금하고 이쪽 등록금을 충분히 갖고 있을 정도가 좀 돼야, 물론 환불을 받아.
아.
받고 이걸로 하는데 그 시간이 되게 짧단 말이야. 그 급하잖아, 마음이. 그럼 여기 환불 처리되기 전에 한 몇 시간 걸리거든. 여기 넣어놓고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환불 처리 받고 이렇게.
근데 그럼 직접 가서 현금으로 내는 거예요? 그 대학교에?
직접 가는 게 온라인 계좌를 다 써. 니네 이제 내가 가르쳐 줄게. 재밌어 이거. 딱 이제 시험에 이제 시험을 봤잖아. 아이고.
시원해 같잖아. 시원해 같잖아.
그러면 이제 합격자 발표일이 나잖아. 그러면 어떤 학교는 전화로 문자를 딱 쏴줘. 뭐라고 쏴주냐면 어 저기 뭐야 그 학교 홈페이지 들어가서 확인하세요까지만 써줘.
왜요?
그럼 네 합격했다 이런 뜻인데 합격했습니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확
왜 그걸 돌려 말해요?
글쎄 확인해 보세요. 그럼 이제 들어가서 이제 확인해서 이제 합격을 확인하는 거고, 그렇지 않고선 니네가 이제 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여기 이제 자기 수험번호하고 이름하고 이렇게 딱 쓴단 말이야.
아,
떨리지 졸라. 수험번호 찍고 생년월일 찍고, 아 맨 처음에 이름 쓰고 수험번호 쓰고 생년월일 딱 세 개를 쓴다고.
불합.
그래 엔터를 눌러.
귀하는
불합격.
그러면 이제 그러면 이제, 이제 화면에 아 합격을 축하합니다 해서 막 로고가 뜨고 막 이게 나오고, 만약에 이제 불합격이면 어떻게 나오냐면
합격자 명단에 없습니다.
빨간색으로 뜨지 않아요?
뭐
아닌가?
귀하는 합격자 명단에 없습니다.
그렇게 안 나와. 수험번호를 다시 한번 확인하십시오.
진짜요?
그게 더 나빴네요.
와, 그게
<laughs> 수험번호,
잔인해.
더 심해.
개잔인해.
수험번호를 다시 한번 확인.
뭐야.
다시, 다시 저거, 다시 그거 해야
그래서 애들이 아, 긴장해서 수험번호를 잘못 썼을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다시 이제 몇 번 해가지고 아, 세 번 정도 해서 아 탈락했구나.
아, 진짜 못됐다.
이게 이게 이제 일 차.
대박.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게 합격이 되면 자기 이제 계좌, 자기 거를 이제 클릭해서 들어가면 이제 입학 등록금이 어, 어떻게 되는지 고지서가 나와.
인도 같아. 미쳤나 봐.
그럼 자기 가상 계좌가 딱 있는 거야.
너무 많이 하겠다.
그 가상 계좌에다가 몇 날 몇 시까지 등 이제 납부를 해 주십시오.
어.
그 시간을 안 지키면 입금을 하려고 해도 입금이 다 차단돼. 그럼 불합격 처리되는 거야.
일 초 늦어도 차단돼요.
그럼 그거 어떻게 돌릴 수가 없어.
어떡해.
그러니까 충분히 기간이 충분하니까 한 그건 한 사, 오 일 정도 줘.
헐.
어.
아, 그러네.
이제 고민하는 거지. 여러 군데 붙은 애도 고민할 거 아니야.
그치, 고민.
그 중에서 자기가 어디 쓸지. 그 다음부터는 반나절씩 끊어가. 일 차 추가 합격 반나절.
음.
거기서 이제 또 등록 안 했다? 그러면 이 차 추가 합격, 삼 차, 사 차, 사 차까지 보통.
음.
와.
사 차는 전화로 하는 거야.
예비 삼 번 정도 해도 좋겠다.
아, 전화 오면 진짜 좋겠네요.
한 번이면 무조건
예비번호가 어떤 과는 다군에 있는 과는 예비번호가 막 오백 몇 번인데 합격하기도 해.
응?
진짜요?
그게 돼요?
응, 다군. 왜냐면 거기는 가군, 나군에서 중복 합격할 만한 애들이 다군에 쓰는 거니까. 다군은 쓸만한 학교가 별로 없어.
어.
그러니까 가군, 나군 다 쓴 다음에 다군은 그냥 아무데나 쓰자. 그러면 다군에 내가 썼다는 얘기는 가나군에 붙을 실력이 다군에, 다군이 학교가 제일 떨어지거든. 그 가나군에 합격할 애들이 다군에 쭉 쓰면은 위에서부터 다 가나군으로 다 갈 거 아니야, 합격해서.
응.
그 계속 추가 합격 쭉 해서 막 이백 번, 삼백 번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clears throat> 다군에 있는 학교들이 돈을 잘 벌어. 그래서 생각해봐.
아, 그러네.
정원이 백 명인데 여기 몇 명이나 지원하겠어.
개꿀인데?
이 평균 경쟁률 십 대 일이야. 한 천 명 정도 지원한다고. 한 과에.
왜 이렇게 많이 해?
<laughs> 그러니까 그 저기 뭐야 원서비, 원서비로 막 건물 하나씩 세운다는 얘기가 그래서 나온 거야.
원삼이
원서비가 한 육만 원 정도 되나?
왜 이렇게 비싸?
어, 그 정도? 육만 원인가 정확하게 모르겠다.
진짜
그 정도 돼. 그래서 이제 오늘 일 차 추가, 이 차 추가 합격 내일. 좀 지나면 삼 차, 사 차.
맞아.
거기서 다 떨어졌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재수.
추가 합격이 있어. 추가 지원이 있어. 추가 모집.
어? 그게 뭐야?
다 정시 원서 다 끝난 다음에 이월 말쯤에 추가 모집이라는 거래. 다 충원을 했는데도 이 정원이 채워지지 않았어. 그럼 대학이 다시 공지를 해. 추가 모집하겠다고. 그때는 가나다군이 있는 게 아니라, 음, 가나다는 상관없이 그냥 내가 지원하는 거야.
상관없어요? 가나다. 아,
얼마 내야 돼요?
아니, 그, 그, 저거는 비슷한데, 그 한양대 이런 데도 나와. 추가 합격이.
음. 근데 과가
아니, 과도 괜찮은 과가 가끔 나와. 근데 문제는 경쟁 엄청 세, 거기는.
아, 하긴.
경쟁률 기본 십 대 일이고 점수도 높아야 돼.
십 대 일은 좀
하여간 추가 합격까지 마무리되면 이제 끝난 거고, 아마 전문대가 나와있지, 그때는. 전문대. 하여간 그게 니네들이 나, 내, 내년에 겪을 스케줄이야.
이번 연
자, 육십일 번 봅니다. 육백 명이 시험에 응시했어. 자, 그런데, 어, 이때의 점수가 평균이 육십팔 점, 표준 편차가 십 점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 그럼 확률 변수 x를 뭐로 잡을 거냐면 점수로 잡을 거야. 그래서 확률 변수 x가 정규 분포를 따르는데 평균이 얼마냐면 육십팔, 표준 편차가 십, 정규 분포를 따릅니다. 그런데 응시자 중 삼십 명이 일 차 합격, 그 다음에 이 차로는 몇 명이 합격하냐면 추가로, 추가로 열다섯 명이 추가 합격 했을 때 일 차 합격생의 최저 점수와 이 차 합격생의 최저 점수, 이놈의 차이값을 구하라. 이게 문제야. 문제는 이게 같지?
음.
그러면 니네가 일 차 합격이 되려면 삼십 명 안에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 그럼 전체가 지금 육백 명이니까 확률이 육백분의 삼십의 확률 속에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일 차 합격을 하려면. 그럼 이 확률은 얼마가 되냐면 이십분의 일인가?
일분의 이십. 이. 네.
음. 그럼 이 계산하면 이게 얼마야? 영 점 영오인가요? 맞게 계산했냐? 맞지? 이 확률 속에 들어가야 돼. 그러면 요 분포를 내가 정규 분포를 이렇게 싹 그렸을 때 여기 지금 현재 스코어 육십팔이야. 그러면 이제 최저 점수가 있을 거 아니야. 그 최저 점수 이상이 되어야 합격하는 거니까 여기 면적이 얼마가 되는? 영 점 영오가 되는 그때 요 점수가 일 차 합격자의 최저 점수가 되는 거야. 그래서 요거 이제 구분이 두 가지를 해야 되니까 요거를 내가 뭐라고 할까? A라고 놓을게. 그 다음에 이 차 합격도 한번 써볼게. 이 차 합격이 되려면 얘가 확률이 얼마가 돼야 되냐면 육백분의 얼마를 써야 되겠니? 육백분의 십오를 써야 되냐?
아니, 육백에서 삼십 뺀 거에 십오.
아니지.
왜요?
이게 생각해봐. 총 이 육백 명 중에 총 합격생이 몇 명이 되는 거야?
이십분의 십오?
여기 육백 명 중에 일 차든 이 차든 총 합격생이 몇 명이 되는 거야?
사십오 명.
사십오 명.
사십오 명이 되는 거잖아. 그럼 사십오 번째에 해당하는 애가 최저 점수가 돼야지.
아,
음, 그러니까 여기 확률은 육백분의 사십오를 계산해야 돼. 무슨 말인지 가?
음.
음. 확률이 더 높겠지. 왜냐하면 사십오 명 안에 들면 되는 거니까. 계산 좀 해줘.
아무도 계산 안
쌤이 하시는 <laughs>
사십분의 시장, 사십분의 삼이 맞나?
아니요, 더 나눠줘요.
뭘 더 나눠줘.
아니네.
<laughs>
어.
자, 그럼 얘는 우리가 좀 계산하는데 소수로 좀 바꿀게.
얘네들이 말해?
이십분의 일의 절반이니까 이거의 절반의 세 배를 하면 돼. 이분의 삼 배를 하면 된다고, 여기다가.
네.
이분의 삼 배.
네.
그렇지? 응. 그럼 얼마야?
이분의
아, 이거 어려워. 영 점 일오에
백분의 영.
백분의 영이라고요?
영 점
응.
아, 소수 너무 싫어.
영칠오. 왜냐면 그 확률이 다 소수로 나오니까 바꿔주는 게 좋아.
아,
아, 니네가 계산해 삼 나누기 사십을 하던가. 영 점 영칠오가 되는 거야. 이해 갔어? 그럼 봐. 여기가, 여기 일 차 합격 점수가 여기라면 여기 이상 될 확률은 영 점 영오가 돼야 되는 거고, 이 차 합격은 그것보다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요. 여기 B겠지. 여기 B라고 하면 요때 요 면적이 얼마가 돼야 되냐면 영 점 영칠오가 돼야 되는 거야.
음.
여기 요렇게 면적이 영 점 영칠오. 이해 갔어?
네.
자, 그러면 표준화된 Z로서 이제 바꿔버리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한 번만 더 바꿀게. 자, 여기는 A에서 뭘 빼야 돼? 평균 육십팔을 빼야 되고, 표준 편차 얼마로 나눠야 돼? 십오로 나눈 게 일 차 합격의 최저 점수. 요게 영 점 영오 되는 거 찾아야 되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는 건 B 마이너스 육십팔에 십으로 나눠야지. 근데 여기 면적이 얼마 돼야 되냐면 여기가 영 점 영칠오가 돼야 돼. 여기까지 이해 갔냐? 그러면 이제 Z값을 읽어. 요 포인트를 찾으려면 여기가 영 점 영오니까 요만큼의 면적이 얼마 돼야 돼?
영 점 사.
영 점 사구가 돼야 되지.
네.
사오. 영 점 사오를 읽어봐.
일 점 육.
영 점 사오가 일 점 육사지. 맞아?
네.
네.
응, 여기 일 점 육사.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요만큼은 영 점 영칠오를 빼야 되지. 그리고 요만큼에 해당하는 거 얼마야? 지금 따라오고 있는 거야?
네.
그지? 응. 영 점 오에서 영 점 영칠오 빼주면 영 점 사 이 오가 되겠네? 영 점 사이오 읽어. Z값으로.
일 점 사사.
일 점 사.
일 점 사사. 그 얘가 일 점, 아이고, 일 점 사사가 돼야 되는 거야. 따라옮겨?
네.
그러면 일 차 합격의 커트라인 얼마 되냐면 이제 계산하시면 되죠. A 값은, A 값은 십육 점 사를 육십팔에다가 더하면 돼. 팔십사 점 사. 그 다음에 이 차 커트라인은 이게 넘기면 B는 육십팔에다가 십사 점 사를 더하면 돼. 칠십, 팔십이 점 사. 그래서 내가 육백 명이 지원했을 때 내가 사십오 명이 뽑는다. 그랬을 때 내가 받아야 될 점수는 일 차 커트라인 이거, 이 차 커트라인 이거. 이거 차이값 얼마야?
응?
이 점.
사, 이 점. 음. 차이값 이 점. 이렇게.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차이.
네.
일 차든 이 차든. 자, 거기까지. 그럼 질문 다 한 거? 아씨, 아직 남았구나. 잠깐 쉬었다 하자.
네.
야, 그 와중에 그